하나, 둘, 셋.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잠들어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의 은혜는 어버이시다.
통일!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사랑해요.
스님 고맙습니다.
스님, 저는 언제까지 방해해야 될까요? 으, 스님!
건강하세요! 통일은 저희가 하겠습니다!
스님, 올해 환갑이시라면서요? 환갑 축하드려요.
그 반대편에서는 하트가 돼요? 안 되죠. 덜해요.
하트 같아요.
이게 더 잘 돼, 하트가. 이쪽보다, 여기 바깥쪽보다 내, 내가 볼 때가 이 하트 모양이 잘 나와.
스님 사랑해요 한번 해보세요.
그래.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너무 예쁘시다.